로마서 3장 23절부터 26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부터 26절 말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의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아멘. 복음은 예수님에 관한 것이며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우리는 압니다. 우리가 깊게 생각해 보아야 할 부분이 있는데 바로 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어야 했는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바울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에 누구도 예외 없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었다고 말합니다. 첫사람 아담의 때부터 사람이 죄를 범하게 되면서 사람은 죄와 죄의 영향력 아래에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는 단절되었고 영은 죽었습니다. 인간은 스스로 구원할 수 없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타락하도록 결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이 욕망에 따라 스스로 죄를 선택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복을 주시고 사람과 함께 친밀하게 관계하며 하나님의 방법과 원칙에 따라 하나님이 정하여 주신 범위 내에서 경영하며 다스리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타락하게 되면서 인간은 범한 죄의 대가를 지불해야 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기 위해서 화목제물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스스로 구원할 수 없었기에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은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먼저 길이 되셔서 죄로 인하여 단절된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하여 하나님과 관계하는 길을 여셨습니다. 예수님은 진리가 되셔서 사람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하셨으며 하나님 안에서 과연 우리는 누구인지 믿는 자의 정체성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로서 사랑받는 자, 용서받고 용납받은 자의 자유를 알게 하셨습니다.
또한 믿는 자들이 진리이신 예수님을 만나고 진리의 말씀을 믿을 때 영의 눈, 즉 마음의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의 나라, 곧 초자연적인 세계를 볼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 땅에서 믿는 자가 천국의 아들로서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믿는 자의 본이 되셨습니다. 믿는 자는 누구나 푯대이신 예수님을 본받아 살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다 이룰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믿는 자의 참 생명이 되어 예수님을 통해 죽은 영이 다시 살아나게 하셨으며 죄와 사망의 법에서 벗어나 생명의 성령의 법을 누리는 삶을 살 수 있게 하셨습니다. 믿는 자는 더 이상 죄와 죄의 영향력 아래 있지 않으며 죄를 다스리고 죄의 영향력을 끊어낼 수 있는 권세와 능력을 성령과 함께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들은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집에 거하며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천국의 자녀로 빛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다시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주신 운명은 사람의 죄를 없애기 위한 희생제물이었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속죄소가 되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자비를 얻기 위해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예수의 거룩한 피를 믿음으로 용서받을 수 있도록 마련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완전한 공의의 표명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의 신실하심 위에 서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의 보시기에 우리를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신 좋으신 하나님이시지만 거룩하시고 공의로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무조건적인 용납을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바울은 로마서 2장 6절 말씀을 통해 분명하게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는 분이라고 밝힙니다. 죄를 용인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복음을 사람이 동의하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믿고 따를 때 사람은 예수님이 길과 진리, 생명이 되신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스도를 통한 속량을 얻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더 이상 다른 대가를 지불하지 않게 되고 값없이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칭함을 받게 됩니다. 죄책을 면하게 되고 죄의 권세에서 해방되어 하나님과 다시 관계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놀라운 은혜이며 기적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자신의 의를 자랑할 수 없으며 행함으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자로서 그 의에 대하여 타인과 비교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자는 누구나 하나님의 의를 은혜의 선물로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의는 믿음으로 얻은 의이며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우리가 은혜로 받은 의는 하나님의 의입니다. 우리가 감사하며 높일 것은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경이로운 하나님의 완전하신 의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오랜 시간 참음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하셨고 믿음으로 예수님의 신실하심 위에 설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합시다. 기꺼이 우리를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무엇인지 알게 하셨으며 또 그 관계를 누리는 것이 무엇인지 모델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하고 그 이름을 높입시다.